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건축학과 엠씨엘팀입니다. 저희는 비아이엠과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의 인간행동 시뮬레이터를 개발하고 이를 통해 상업시설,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아방가르드 건축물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여 건축환경 사용의 다양성을 예측 및 분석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전공 수업 시간에 진행한 프로젝트를 통해 비아이엠이 건축계획 단계에서부터 시공관리에 이르기까지 구조와 설비 등 다양한 semantic 정보를 기반으로 건물을 통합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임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비아이엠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요소가 있는데 바로 인간의 행동이었습니다. 비아이엠은 주로 시공 과정에 활용되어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을 구현하는 데 도움을 주곤 하는데, 완성된 건물은 실제 사용 단계에서 사람들의 다양한 행동이 발생하여 계획된 방식과는 다르게 활용되기도 합니다. 이는 비아이엠이 건물 객체의 의미와 규칙을 기반으로 연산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인간 행동이 배제된 비아이엠으로는 사용자의 행동을 예측하는 데 한계가 있고 건물 내 사용자의 경험을 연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비아이엠 모델에 인간의 행동을 연산하려는 시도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들은 실제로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이 비아이엠 공간 깊이와 같은 물리적 특성이나 공간의 용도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건물의 사용자의 비현실적인 행동 양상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아이엠에서는 형태와 시공 관련된 기능을 불러오고 인간행동 시뮬레이터에서는 사용자 형태와 행동 특성 파라미터를 불러와 통합하고 건축 환경 내에서는 사용자 행동을 반영하려는 선행 연구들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건축물에서 우연한 사용성이 있는지를 탐구하는 기법이 예후다 칼레이 교수님에 의해 개발되었고, 저희 팀에서는 이 연구에서 제시된 비케이엠 개념에 주목하여 사용자의 경험을 포함하는 모델링으로서의 확장할 수 있는 단서를 발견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비아이엠에서 단순히 창문으로 정의된 객체가 화재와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는 대피 경로 또는 탈출로로 사용될 수 있는 것과 같이 건축 요소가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처럼 비케이엠은 사용자의 경험과 상황이 누적되면서 건축 요소의 의미가 확장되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비교군 형성을 위해 일 차적으로 저희는 비아이엠 내에서 프롬프트를 작성한 후 생성형 에이아이로 내보내는 도구를 개발하고, 두 번째로 비아이엠 데이터를 인간행동 시뮬레이션으로 불러와 시뮬레이션을 통한 행동 데이터와 비아이엠 semantic 정보를 결합하여 생성형 에이아이로 내보내는 도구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 두 가지 모델을 건축 환경과 사용자 사이의 상호작용 정확성과 다양성 등 총 네 가지 관점을 가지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개발한 첫 번째 모델은 다음과 같이 레빗의 add-in을 이용하여 직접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생성형 에이아이로 내보낼 수 있는 도구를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칸의 프롬프트를 작성한 후 생성될 비디오 비율과 영상의 길이를 설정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게 되면 BIM 모델링 기반의 사용자 행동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성형 영상을 바로 추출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델 또한 Revit의 add-in을 이용하여 건물 정보를 인간행동 시뮬레이터로 내보내고 건물 사용에 대한 정량적 분석 기능과 더불어 화면의 유아이 조작을 통해 BIM semantic 데이터를 추가로 받아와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건축 환경과 사용자 사이에 연산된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한 생성형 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설계 스튜디오에서 진행했던 놀이터와 스토어가 결합한 상업시설에서 어린아이와 보호자 두 그룹의 사용자들을 넣어 각 파라미터를 그림과 같이 설정하고, 모델 A는 앞에서 설정한 건물에 대한 묘사와 사용자 그룹에 대한 행동 방식을 직접 기입하였고, 모델 B는 가상의 에이전트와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BIM 데이터로부터 받아온 프롬프트를 연동하여 개발한 모델마다 실험에 대한 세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건물에 대한 생성형 에이아이의 데이터 보존 능력과 해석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실험에서 상업시설 설계와 더불어 parametric design을 적용하여 세 가지 대안을 만들어 실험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업시설에서 BIM 기반 생성 모델인 모델 A와 인간행동 시뮬레이션 기반 생성 모델인 모델 B의 동일한 프롬프트를 작성한 후 각각의 생성된 영상을 평가 지표에 따라 분석해 보았습니다. 또한 인간행동 시뮬레이션에서는 이동거리와 만족도 같은 정량적 지표도 추가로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할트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분석을 진행하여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통해 사용자 행동 예측이나 정확성이나 건축공간 용도 인식에 따라 사용자 행동이 얼마나 다양해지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앞선 상업시설보다 규모가 큰 공동 커뮤니티에서 작업공간과 전시공간으로 결합되어 작가와 두 종류의 방문객, 총 세 그룹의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행동규칙을 그림과 같이 설정하여 실험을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앞선 실험과 마찬가지로 모델 A와 모델 B로 나뉘어 각각의 프롬프트를 작성하고 사용자들을 분류하였습니다. 앞선 실험과 같은 방식으로 문화시설 설계안과 parametric design을 적용한 세 가지 대안에 대하여 실험을 추가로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실험들과 마찬가지로 문화시설을 대상으로 BIM 기반 생성 모델인 모델 A와 인간행동 시뮬레이션 기반 생성 모델인 모델 B의 동일한 프롬프트를 입력한 뒤 생성된 영상을 각 평가지표에 따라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른 대안들 역시 동일하게 분석하였고, 영상을 통해 사용자 행동 예측의 정확도와 공간 용도 인식에 따른 행동의 다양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 BIM 기반 생성 모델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자가 벽을 뚫고 지나가는 것과 같은 오류들을 여러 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인간행동 시뮬레이션 기반 생성 모델에서는 저희가 행동 규칙으로 구현하지 않았던 사용자의 행동들까지도 풍부하게 표현되는 것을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 팀은 앞의 두 실질적인 케이스에서 더 나아가 현실적인 데이터가 없지만 이야기의 구조가 필요한 아방가르드 건축물 중 앤트팜의 dolphin ambush를 모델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방가르드 건축물은 건물의 데이터만으로는 돌고래나 사람의 풍부한 행동을 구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반면 인간행동 시뮬레이션을 활용하였을 때 영상과 같은 행동 분포가 보였습니다. 또한 화면 중앙에 위치한 기둥은 원래 구조적 기능을 위해 설계되었으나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은 이를 수족관으로 인식하여 사용자에게 예상하지 못한 공간 활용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테스트해보니 복잡한 공간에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일어나는지에 대해 더 풍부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공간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인간행동 시뮬레이션을 통해 확인해보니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다양한 공간 사용과 건축적 의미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처럼 기능이 독창적으로 더 사용되는 상황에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영감을 주는지까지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연구가 단순히 건축 설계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적 요소가 포함된 다양한 시뮬레이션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특히 안전관리나 인력 운영 같은 실제 공사 현장에서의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장 노동자의 사회문화적 관습과 행동 패턴까지 반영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현실적인 안전관리와 사고 예방이 가능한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인하대학교 엠씨엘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